LG그램 14Z980 i5-8250U, 16G, SSD512G, UHD 14분의 620, WIN10 제품은 가벼운 무게와 뛰어난 성능으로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Artlist.io.
이 제품은 970g의 경량 설계로 장시간 이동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 학생과 직장인 모두에게 적합합니다. 또한 두 개의 SSD가 탑재되어 있어 프로그램 실행과 파일 전송 속도가 매우 빠르며 윈도우 10 프로가 기본 설치되어 다양한 소프트웨어와 호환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긴 배터리 수명은 최대 18시간까지 지속되어 외부에서도 걱정 없이 작업할 수 있게 해줍니다. 사용자들은 기대 이상으로 뛰어난 성능과 가벼운 무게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며 학습용으로도 최적의 선택이라고 칭찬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LG그램 14Z980은 성능과 휴대성을 모두 갖춘 완벽한 제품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Artlist.io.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